일단 눌렀어. 십일 퍼센트. 자, 원, 원큐에, 원큐에. 제발 원큐에. 뽑기에서 영웅소울 나오면 전설 도전도 할 거거든요. 지금 제가 한 마리만 있으면 돼가지고 한 마리만. 그렇지, 가면. 어, 가면, 가면. 쓰리, 쓰리, 투, 눈! 자, 반짝반짝. 그렇지, 가면. 좋아요. 눈! 아, 오케이, 두 개. 가운데부터 눌러서. 좋아. 찐, 찐은 너다. 찐은 얘입니다. 아, 세 개. 아, 진짜 영웅이 안 나와냐. 하나만 줘, 제발. 전설 도전하자. 전설 도전 가자. 아, 열받네. 아, 씨, 전설 도전 안 돼. 예아랑, 제발 예아랑. 아, 아하. 그래, 녹차라도 많이 나와. 영웅 도전이라도 하자. 합성으로 희귀 해서. 아, 가면 좀. 아, 진짜 가면 안 뜨네. 가면 좀. 아, 제발 가면 좀. 어허, 선 넘네. 가면 하나도 안 뜨냐? 여덟 개 중에? 와, 하나 떴다. 하나 떴다. 하나 떴어, 하나 떴어, 제발. 아, 제발 예아랑. 아, 예아랑. 예아랑, 예아랑. 예아랑만 있으면 영웅 풀컬렉이거든요. Look at me, look at me. 쓰리, 투. 어! 제발! 예아랑! 아! 와! 와, 깜짝이야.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무조건 신규 나오는 거 아니었어요? 몇 프로야, 예아랑? 오 퍼센트? 할만해, 할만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짜 말도 안 되게.
기적처럼. 제발, 예아랑. 예아랑! 아, 화중. 비웃냐? 어씨, 화중 기분 나쁘네. 돌려보러! <clears throat> 자, 예아랑. 예아랑 줘봐라. 오늘 구름배기도 구 강 되고, 무기도 팔 강 되고, 예아랑도 한번 뽑아보자. 아, 이거 또 시작이다. 이거 한 번 더 돌리면 화중 나올 것 같아. 야, 이거 한 번 더 돌리면 화중 나올 것 같거든요? 이게 처음에, 아까 맨 처음에 나왔을 때 해무진이었어. 해무진에서 돌렸는데 화중이었거든? 이거 또 돌리면 왜 화중일 것 같냐? 아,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네. 저번 주에도 막 유란, 뭐 이상한 거 뜨고, 아, 유란 천진권, 유란 천진권 이렇게 나왔었거든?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clears throat> 제발. 제발. 오 퍼센트 확률. 오 퍼센트 확률 예아랑 할 수 있어. 교체. 비나이다. 그래, 적당히 헤쳐먹고 풀컬 가자! 야! 어! 야! 야! 야!
오 분 후 모순학 시간입니다.
야, 미쳤다! 야, 미쳤다!
견과로수 열리지 않는 협곡 지역에서 나타납니다.
야, 이게, 야, 진짜 나왔어! 진짜 나왔어! 아, 무릎 아파. 이거지! 이거지! 와, 드디어 풀컬렉. 와, 이거 얼마만에 패키지, 주회 패키지 나왔을 때 맨날 절망했는데. 자, 바로 확정 박을게요. 올라가는 거 한번 보세요. 방어력 일. 계속, 계속! 포신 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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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명률 일 점 오 퍼센트. 관통력 일. 명중 일에 생명력 오십. 풀컬, 풀컬. 공격력 일에 오십. 얼마 번 거야, 오늘? 통제적중 일 점 오 퍼센트. 그렇지, 통제적중. 막기관통 일. 더, 더 없어? 여기까지. 오씨, 미쳤다. 영 풀컬. 야, 영롱하다, 영롱해. 야, 기념으로 한번 뽑아보자. 야, 예아랑. 이쁘네. 잘 왔다.
후, 이제 단 한 걸음. 단 한 걸음. 소호령 풀컬렉이 단 한 걸음. 육이 하나 남았습니다. 모든 것은 다 재물이었다. 모든 것은 다 재물이었어요. 일단 눌렀어. 십일 퍼센트. 자, 원, 원큐에, 원큐에. 제발 원큐에. 돈 좀 아끼자. 노리개 한번 눌러보고 싶어요. 쓰리, 투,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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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만들어, 또 만들어. 아홉 발 남았다. 제 거는 또 비각인이라서 그만큼 또 값어치가 상승하는 거거든요. 비각인이라서. 제발 비나이다, 비나이다. 팔 강 한 번만 써봅시다. 욕심 안 부릴게요. 나 구 강 안 할게. 제발. 눌렀어. 눌렀어. 제발. 쓰리. 십일 퍼센트 확률. 투. 십일 퍼센트 뚫어! 나이스! 와! 이거지! 와! 야, 구 강 가, 구 강. 나이스! 나이스! 야, 이러면 구 강 갈 수 있어. 이거야, 이거! 씨. 와, 나에게도 이런 행운이. 두 번만 해, 두 번만 해. 우! 아, 잠깐만. 어, 떨려, 떨려. 자, 재물을 뭐를 할 거냐면, 십 퍼센트 확률이잖아? 십 퍼센트 확률이잖아. 진정하고, 십 퍼센트짜리 다른 거를 한 두세 개 받고 도전합시다. 여기 있다. 잊혀진 영웅 방어구 제작 주문서 두 개, 두 번 도전할 수 있고, 무공, 무공 십 퍼센트 확률로 한번 도전할 수 있어요. 주문서는 제작은 백 퍼센트입니다. 러쉬가 십 퍼센트고. 아, 제발. 실패. 그렇지. 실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구름배기. 아, 이건 성공해도 기분 좋을 것 같은데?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야, 구름배기 드디어 오늘 날이다. 이거 이건 연타 각이다. 저 무기까지 구간 갈 것 같아요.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점프야, 그동안 번개배기, 휘몰아치기, 영갑, 갑바 얼마나 돈을 날렸냐. 야, 감동실화. 여기서 진짜 레전드 할 수 있습니다. 아, 야, 떨려서 못 누르겠어. 아, 아, 가슴이 떨린다. 갑니다. 쓰리, 투, 자, 할 수 있다. 구간 가자. 레전드. 아우, 씨. 아, 음. 아, 괜찮아요. 좋은 시도였습니다.